샬롬, 반갑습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공부하면서 말씀을 준비하는 일이 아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겠죠? 아마 더 하시겠죠. 회사 일 하시면서 말씀 묵상하는 일도 쉽지 않을 테고, 유튜브를 켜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 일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을 계속하고 계시는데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말하였다. 따님이 죽었습니다. 이제 선생님을 더 괴롭혀서 무엇하겠습니까? 예수께서 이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던 여인을 안심시켜 주셨고 축복을 더해 주셨습니다. 지난 십이 년 동안 부정한 여인으로 지내온 여인을 배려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을 하실 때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들이 찾아왔답니다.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비보를 전하기 위해서요. 그 소식을 들은 야이로의 마음은 억장이 무너졌겠죠. 두려움과 함께 공황이 찾아들었을 것입니다. 이제 어찌해야 하나 라며 경황도 없었을 것이고요. 그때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믿으라는 것인지, 어떻게 해주시겠다는 건지에 대한 말씀은 없고 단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두려움이 찾아드는 마음에 처음 믿음을 계속 붙잡아 두라는 말씀이겠죠. 두려움의 마음을 내어주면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원망할 곳이 필요해진다는 거. 예수님이 혈루병 여인을 배려하시는 바람에 아이가 죽게 된 것이라고 생각하겠죠. 집에 가던 중에 끼어든 혈루병 여인이 원망스러워질 테고, 부정한 여인에게 시간을 할애하기 위해서 가던 길을 멈추신 예수님도 원망스러울 것입니다. 그게 사람의 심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겠죠. 예수님께서 아무런 설명도 없이 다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고 말씀하신 이유가 말입니다. 두려움에게 자리를 내어주지 말고 처음 믿었던 믿음을 계속 간직하라는 뜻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나눈 말씀이지만 풍랑이 일 때 제자들이 그랬었거든요. 믿음은 사라지고 두려움의 마음을 빼앗기니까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으십니까? 라며 마치 원망하듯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웠었거든요. 두려움이 찾아들면 믿음은 사라지고 이내 원망이 자리 잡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원망, 예수님에 대한 원망, 믿음에 대한 원망, 부모님을 비롯한 가족들에 대한 원망, 직장 동료나 친구들, 나아가서는 사회와 세상에 대한 원망이 마음에 가득해지게 됩니다. 누구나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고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믿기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바라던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기도한 일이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그때도 우리가 믿음을 간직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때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고요. 바라기는 우리 마음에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 어쩌면 원망이 이미 자리를 잡았더라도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의 그 믿음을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도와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살다 보니까 두려워할 일이 너무도 많습니다. 선택을 할 때마다 두렵고, 사람을 만날 때도 두렵고, 일을 시작할 때나 마칠 때도 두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런 두려움을 우리 마음에서 밀어내 주시옵소서. 대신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그때의 그 믿음을 우리 안에 다시 채워주시옵소서. 그 믿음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